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투자 레시피의 지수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삼성전자를 좀 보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은 장중인 오후 한 시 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오전에도 제가 어김없이 라이브를 진행을 했죠. 이 라이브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오늘은 삼성전자가 현재 주가는 사실 주춤하곤 있지만 왜 결국 상승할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좀 가졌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제 라이브에 참여하지 못하신 주주분들을 위해서 지금 영상을 제작 중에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근거, 그리고 앞으로의 외인 투자자들의 매매 동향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저에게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어, 우선은 우리 주주분들께서 한 가지 놓치고 가시는 사실이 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이 최근 오 년 중에서는 가장 낮은 수준에 도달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 피비알이 낮다라는 거는 삼성전자가 현재 어떤 상태다? 자, 저평가된 상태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자, 이때 뭐가 있었죠? 자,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도 사실 피비알이 일 배에 가까운 수준에 떨어졌을 때 삼성전자는 이 위기를 극복하고 강하게 반등했던 사례가 있어요. 자, 언제예요? 대략 한 이쯤입니다. 그러면서 구만 육천 원대까지 상승이 나와줬고, 여기서 아주 대폭 상승이 나와줬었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매일 말씀드리고 하는 게 뭐예요? 이 외인들입니다. 이 외인들의 매매 동향을 한번 보면은 삼성전자의 주가가 지금 현재로서 팔만 팔천 원대를 찍고 오만 육천 원대까지 하락이 나와줬어요. 그쵸? 근데 이때를 잘 살펴보면 대부분 외인들의 매도세가 강하게 분출됐기 때문에 오만 원대까지 하락이 나와준 건 맞지만, 이제 이런 흐름이 점차 바뀌고 있다라는 모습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말인즉슨 뭐예요? 외인들이 이제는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이 부분은 단기적으로 사실상 단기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한 매수라고 보기는 어렵고, 삼성전자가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믿음에 바탕을 둔 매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반도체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외인들의 자금이 다시금 한번 삼성, 삼성전자를 향해서 유입이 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건 뭐예요? 지금 현재 이것만 보시고 매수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외인들의 매매 물량이 아직까지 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전에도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는 정확하게 엔비디아에게 에이치비엠 조건부 승인으로 인해서 육만 원 라인까지 안착을 했다가 다시금 한번 그 다음날부터 외인들의 물량 빠져나가면서 지금 현재 오만 육천 원까지 하락이 나와준 상태인데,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도 지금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그들이 주가가 일정 수준까지 하락을 시킨 후에 개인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량을 쓸어 담기 위해서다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앞으로 이 삼성전자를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자, 우리도 우리만의 전략이 아니라 이 외인들이 사용하는 전략을 그대로 따라가야 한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점 타이밍과 이 매수 전략, 분할 매수 전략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잡고 들어가야 이를 통해서 주식 매매에서 승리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저점 가격을 그냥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해도 제가 세웠던 전략처럼 그대로 우리 주주분들께서 수익 극대화 후 매도할 수는 없을 겁니다. 주가가 일정 가격까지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외인들이 어? 저점 찍었네? 그럼 여기서 매수 마구마구 해야겠다 해서 이렇게 매수를 바로 하나요? 아니다. 중간중간마다 주가 흔들어 놓고 개인들 흔들어 놓고 그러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점 가격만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정확한 타이밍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을 제가 위에 연락처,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공일공 구일육구 팔칠공육 번으로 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면 이에 따른 전략과 저점 매수 타점 무료로 세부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삼성전자는 여전히 저평가가 되어 있고 미래 성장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 외인들이 다시금 한번 삼성전자를 매수하려고 돌아서고 있다라는 것은 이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가치가 다시금 한번 재평가되고 있다라는 신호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로 완벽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면 향후에는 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사실 삼 분기 실적이 나왔어요. 그쵸? 삼 분기 확정 실적이 좀 나왔는데 이 확정 실적 또한 지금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때 당시에 자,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에게 에이치비엠 납품이 임박했다라고 밝혔고, 사 분기에는 에이치비엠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미로 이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의 중요한 역할을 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우위를 점하고는 있지만 이 삼성전자는 현재로서 혼자의 힘보다는 이 티에스엠씨와 협력을 강화를 하면서 새로운 경쟁력을 갖춰나갈 거라고 밝힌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협력 같은 경우는 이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반도체와 차세대 기술 개발에서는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여태까지 이 위기에서도 기회를 바꿔줬다라고 한 게 지금뿐만이 아니라 사실 이전에도 과거에도 있었죠. 자, 뭐 예를 들자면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천구백구십 년 이 외환위기 때인데요. 이 외환위기 때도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세계 일 위로 도약을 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근데 그때처럼 지금도 삼성전자는 이 어려운 시장을 이겨낼 수 있는 기회를 찾아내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 현재 상황은 이 과거와 유사하다라는 점 우리 주주분들께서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로서도 이 외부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 삼성전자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전략을 찾고 있고 강력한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반도체 산업에서의 삼성전자의 경쟁력은요, 향후에 최소 몇 년간 지속될 전망이고, 그리고 이 외인 투자자들이 다시금 한번 삼성전자를 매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점은 그들이 삼성전자의 성장을 확신하고 있다라는 강력한 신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우리 주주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고려를 해볼 때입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과거 위기를 극복하면서 성장해왔고 지금도 그 가능성을 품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구-, 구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타점이 우리 주주분들께서 삼성전자를 매수하거나 추가 매수할 최고의 타이밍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 기회만 잘 활용하시면 향후에는 우리가 수익 극대화 후 매도할 수 있다. 즉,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삼성전자를 근 몇 달간 올려드린 게 아니라 정확히 한 삼, 사 년 동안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대응 전략을 공유해드리면서 저는 항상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욕먹어도 곧이곧대로 내려갈 땐 내려간다. 올라갈 땐 어떤 근거로 올라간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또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금 현재 바닥 구간 아니고 바닥 구간 확실히 다진 후에 다시금 한번 반등이 나올 거다. 하지만 지금은 추가 매수할 타점이 아니다라는 점 확실하게 우리 주주분들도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삼성전자의 저점 타점 원하시는 주주분들 계신다라고 한다면 저랑 함께 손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최저점에서 매수 타점 명확하게 드릴 거니까요. 이 지수의 오전 라이브 영상 입장하시면 되겠고, 간단하게 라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실시간 댓글로 우리 주주분들께서 삼성전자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부분, 그리고 걱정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되고 저한테 답변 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 삼성 또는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라이브 링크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으로 우리 주주분들께 공지를 하나 드릴 건데요. 이게 무슨 공지냐면, 자, 지수의 육 개월 일억 만들기 레시피입니다. 올해 천삼백오십 명 모집 중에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합니다. 공일공 구일구 팔칠공육 번으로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텔레그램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텔레그램 입장 같은 경우는 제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걸어뒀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되고, 이번 모집 인원 지금 현재 잔여석 선착순으로 마흔세 분 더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사실 주식을 함에 있어서 누구나 원하는 투자가 복리식 매매일 거고 성공 투자일 겁니다. 근데 그 복리식 매매, 꿈꿔왔던 성공 투자가 무엇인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 거고요. 큰 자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걸 기재해 놓은 이유가 뭐냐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면 어? 혹시 제가 지금 자금이 넉넉치 못한데 혹시 자금을 만들어 와서 종목들을 매수하고 수익 봐야 될까요? 라고들 여쭤보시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항상 우리 주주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투자라는 거 돈을 만들어 와서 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금에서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백만 원이 있으면은 이 백만 원으로 종목 매수하셔서 수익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 종목에 진입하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우리 주주분들께 지수의 투자 레시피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누적 수익률 천육백칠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어, 드리는 종목들이 모두 다 백 퍼센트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솔직히 거짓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실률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커버될 정도로 제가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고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자금 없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오전에 이렇게 단타 종목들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분들께 매도 타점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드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아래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 뜹니다. 저한테 문자로 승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승인 받아드릴 거고, 어떤 이름으로 입장 요청해 주셨는지도 남겨주셔야지 제가 승인 받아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일공 구일구팔 팔칠공육 번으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이 마흔세 분 중에 한 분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항상 모든 투자에 있어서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날씨가 많이 추우니 우리 주주분들 외출하실 때 항상 따뜻하게 챙겨 입고 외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금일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